우리 경찰 아저씨, 여성이 남성으로 성전환하면서 마약 맞은 것을 어떻게 해서 뱃속에 아무도 없는 암 환자한테 그런 파렴치한 짓을 한대. 응? 아저씨, 그거 팔찌 갖고 다니면서 남자 성기 달고 굳을 때까지 그 지랄하고 살아. 나는 암으로 쓰러지고 이것들은 성전환하러 태국 갔더만. 필리핀 마약 맞고 개떡 됐어, 개떡. 나 사실론이지만 우리 아저씨들 궁금하면 나 다녔던 김제 미래병원부터 추적해봐. 나 보통 평범한 여자였어. 가난 해결하려고 환자 데려다가 내 지식 그대로 알려주고, 나 내일만 해도 복잡하지만 더 이상 그 가난이 그 부모네 가정에 탐내 의욕이 덧나서 어긋나지 말라고 가리키니라고 더 아팠어. 인정을 하는 거 안 하는 것도 사람 됨됨이요. 인정한 게 이런 건 보답도 내가 보내지. 순결하세요.